야, 오늘 하필이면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뒤집어. 야, 진짜.
응. 텐트 치고 해보는 거야. 타프 치고. 옛날에 우리 교실에서 다 들었잖아.
이거 아닌가? 그치? 같은 색깔끼리.
맞네. 그래, 나 똑같은 색깔.
두 개 만들어. 두 개씩? 여기랑, 여기랑.
저 껌, 저거 아무 색깔도 없는 거잖아.
응. 긴 거 하면 될 것 같아. 아.
자, 한쪽씩 잡아. 아유나. 제대로 안 하나.
세나, 접자, 접자.
아, 이거 이게 먹고 이거.
아, 뜨거워.
야, 하나, 둘, 셋, 튕겨 내는 거야.
아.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셋 해야지. 하나, 둘.
야, 지금 우리 너가 이제 모르나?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게 더 설레인데.
위에 작은 영상을 한번 봐봐. 위에서 본 영상. 음, 조금 돌려가 보면서
일 미터. 근데 이거 일 미터에 이 미터예요?
중심으로부터 일 미터, 일 미터.
아, 중심이 그럼 얘인가?
중심이 여기 가운데 메인 폴대에 되는 얘.
네.
얘로부터 좌로 일 미터, 일 미터 정도.
쾅쾅쾅.
나 왜?
와, 진짜 웃다.
왜?
이름 부르고 김다현, 이서연.
어, 나 들었어. 얘 심지어 내 이름까지 추가했어. 얘 선생님을 세 번 했다고, 연속으로. 근데 내가 할게. 도겸이 한 마리야.
긴 거라면 좀 많이 나가야 되나?
이야.
메인 폴대에 써야 될 이 스트링이 무엇인지 찾기.
나도 너네를 위해 예, 예습을 먼저 알려줘. 우리를 위해서 맞지? 너와 나 이렇게 거리 색깔 아니, 쏘리.
두 개짜리 맞는 것 같아?
네, 두 개니까 이렇게 이렇게.
잘 찾았어. 오케이, 오케이.
정수기 일단은.
어떻게 걸어?
한번 시도해봐봐. 어떻게 걸면 됐지?
알겠습니다. 제가 낙, 낙, 낚시를 하는 법을 배우면 되거든요.
응.
잡, 잡, 물고기를 잡는 법. 뭐 어떻게 한 거야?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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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느리고 줄이는 거. 오케이. 아, 우다. 좋아.
이거 뭐 저거 이거 나름인데. 아니, 이걸 어디 걸었어야 되는데. 위에인가? 이거는 그냥 바닥에 있는데 너무 무거우니까. 자, 돌려봐.
너무 많이 땡겼어, 언니.
돌려봐. 이거 이거 맞아?
넌 뭐야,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같은데?
들어.
아, 오케이, 봤어.
봤어, 봤어. 그런데 순서가 있어요. 응. 저걸 스킨이라 그러거든.
아,
그렇지. 스킨을 여기 위에 걸고 마지막에 해야지 바람에 날려가지 않아요. 어, 가운데 부분 여기 중 가운데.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용.
어, 다리 아파, 다리 아파, 다리 아파, 다리 아파, 다리 아파.
오케이.
일단 이걸 더 박아야 돼.
내 줄이 짱짱하게 당겨줘야 돼요?
뭐야?
나중에는 최종적으로는 그래야지 쓰러지지 않거든.
올해 누워있다가
길이를 조절하는 건 망치로 팩을 박아가지고 길이 조절이 될까?
아, 뭐 요렇게 잡아당기면
마치 잡아당기듯이 이거를
이거를 이건 각도를 약간 비틀어서
각도를 비틀어서 잡아당기래.
또를 사
여기
우리
이렇게
우리 긴장이
내가 걸로는
응.
앞으로 잡아당겼다가 뒤로 잡아당겼다가
이거
이거 뭘까?
이거를 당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 이렇게 줄이는 건데, 언니?
아, 이거.
아, 줄여야 돼?
느리고 줄이고 느리고 줄이고 그걸로 할 수 있어. 그게 스토퍼라는 거거든.
야, 이거 그냥 줄이 당겨야 되는 건가?
언니 정영진 아니었어?
줄일까요? 줄여야 돼? 어. 그럼 당겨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당겨야 돼. 어.
고정이 돼. 요거를 요거를 눕히면은 움직여지고,
아, 맞네. 아, 이걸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그 다음에 요걸 요렇게 비틀면은 고정되고.
어, 신기하다.
아하. 자, 그러면 양쪽 한번 세워보자. 반대 방향 대각선 사방 팔방.
팩의 위치가 어 사방 팔방.
사장님 물 마시고 가도 될까요?
어, 빨리 갔다 와.
저거 없어.
그늘 저게 와 진짜 저게 저 그늘 있는데.
뭐 이거
여기 네 군데를 모든 곳을 다 하면서 이거든. 조금 더 이쪽으로 해서
파이팅! 내 망치 어딨어?
것 같아.
너무 바로 빠질 것 같아.
뭐가 걸려?
나무요.
나무가 걸리네.
응.
그러면 밑에 팩을 박는 위치가 애매하잖아.
응.
그러면 나무를 이용하면 좋거든. 어! 네!
어? 힘들어요.
<laughs> 날이, 날씨가 선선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가을에 했어야 되는데.
음. 도와주러 왔구나. 맞지?
제가 들래요.
어?
야, 민정이가 착하네.
들래? <laughs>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손 조심해, 손. 타프 쳐보기 어땠어?
괜찮았어요.
칠만했어?
그냥 괜찮았어요.
게,
네.
괜찮았다는 것은 어렵지 않았다?
네.
그러면 타프 치면서 제일 시간이 오래 걸렸던 부분 어디였던 것 같아?
어, 그 이거 위에 그 위에, 위에 있잖아요.
어, 어, 스킨.
천 그거를 네, 바람 때문에 조정해야 되는 게 제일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
바람 때문에.
네.
바람 많이 부니까 되게 불편하지.
네.
그치?
지금 이제 뭐예요?
세 가지 다 경험해봤을 때 은영이는 어떤 게 제일 재미있었어? 한두 세 가지 중에서. 오인영? 오인영을 제일 처음 해봤었나?
네.
어, 제일 재밌었어?
네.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생각해?
그냥
선생님,
그 다치고 눕는 거예요.
어, 다치고 누웠을 때?
네.
저희 지금 뭐예요, 이제?
어?
이제 뭐예요?
<laughs> 그래, 고생했다. 푹 쉬어라.